오늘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수많은 약물과 치료법은 상용화되기 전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쳤는데요. 바로 임상시험입니다. 임상시험이란 새로운 약물이나 치료법이 실제 환자의 질병 치료에 효과적인지 확인하는 중요한 연구 과정입니다. 기초연구를 통해 세포나 동물에게 질병 치료의 효과를 확인하게 되면 실제 환자에게 적용하였을 때의 유효성과 안전성을 검증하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약물이나 치료법은 임상시험을 통해 그 효능이 검증되고 표준치료로 인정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임상시험, 어떻게 참여할 수 있나요? 임상시험은 참여자의 자발적인 의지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임상시험에 진정으로 참여하길 원하고 또 연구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절차는 물론 연구가 진행되는 중이나 끝나고 난 이후에 본인에게 발생할 수 있는 결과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동의한 경우에만 연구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나 임상시험에 대한 이해와 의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기준에 맞지 않으면 참여할 수 없습니다. 임상시험은 질병 치료에 필요한 의학적, 과학적 의문점에 답을 찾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임상시험에는 대상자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정해져 있습니다. 또한 임상연구가 모든 환자에게 적합하거나 안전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더욱 엄격한 기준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질병의 종류 및 병기, 과거의 치료 병력, 현재 전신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있죠. 이런 자격 기준을 둠으로써 환자들이 자신에게 해를 가할 수 있는 임상시험에는 참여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하고 보호합니다. 새로이 개발된 치료법이나 약물이 기존 치료보다 효과가 좋은 것으로 입증되면 임상시험의 참여자는 새로운 치료법 또는 약물을 가장 먼저 이용하는 사람이 됩니다. 하지만 위험 요소에 대한 충분한 인지도 필요합니다. 효과와 안전성이 완전히 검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측하지 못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도 있고 예상보다 치료 효과가 낮을 수도 있습니다. 표준 치료와 비교하여 새로운 치료의 효과를 검증하는 임상시험의 경우 참여자는 신약이 아닌 기존 표준 치료를 받는 환자군에 배정될 수 있고 이 경우 신약에 대한 접근 기회를 갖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임상시험에 동의하고 참여하기 전에 동의서를 반드시 작성합니다. 동의서에 서명하기 전 꼼꼼히 검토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주어집니다. 임상시험 참가자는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고 스스로 참여 여부를 결정할 권리가 있습니다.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중에는 관련 사항에 대해 언제든지 의료진에게 문의를 할 수 있으며 언제든지 연구 참여 동의를 철회하고 중단할 수 있습니다. 임상시험 참여자는 단순히 피험자가 아닌 연구를 진행하는 파트너이므로 지켜야 할 의무도 있습니다. 참여를 결정했다면 절차와 규정에 따라 관련 검사와 진료, 치료에 성실히 임해야 합니다. 또 임상시험과 관련된 증상이나 이상 반응이 있다면 성실히 보고해야 합니다. 임상시험은 새로운 치료법을 개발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지 표준 치료 방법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모든 암 치료는 과거의 임상시험을 통해 검증되고 확립되었습니다. 오늘의 환자는 물론 내일의 환자들을 위해 꼭 필요한 노력, 여러분도 함께할 수 있습니다.